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 심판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분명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지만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리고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것을 아니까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한 겁니다. 자, 그 기준이 선악간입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에 보면 선악간의 몸으로 따라 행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우리의 심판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악의 개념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보고 있는 선악의 기준은 주님을 기쁘시게 했으면 선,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았으면 악. 결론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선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할 때 한 가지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은 하나님에게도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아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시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의 사랑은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사랑. 그러니까 그 사랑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왜 그렇게 나에게 잘해주십니까? 왜 그렇게 교회에 잘하십니까? 라고 물을 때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자연스럽게 내 안에서 흘러넘치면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런 이들에게는 대가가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좋을 뿐입니다. 그리고 누구 앞에서 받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받으면 되는 겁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앞에 받을 것이 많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